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김장에서 키우고 있는 요 다육들, 화분이 너무 커진 녀석들 지금 제가 계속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메탈 프라임 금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음. 돌은 요거는 그대로 제가 다시 쓰면 되니까 모아서 오, 자, 이렇게 다시 쓰고, 요 메탈 프라임은 지금 새끼도 잘 내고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내주고 <laughs> 잘 컸어요. 잘 컸는데 얼굴 지금 분지하고 막 이러면서 얼굴이 지금 막 여러 얼굴이 지금 나오고 있죠. 화분이 음, 귀한 애여서 이제 귀한 애여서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서 이렇게 키웠는데, 얘도 가격이 진짜 음, 너무 착해졌어. 너무 착해졌어. 너무 지금 잘 컸습니다. 작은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와, 얘는 뭐 뿌리를 많이 건드리지 않아도 돼요. 근데 벌써 얘도 이 화분에 들어간 지 이 년은 됐을 거예요. 저희가 이 지금 키핑장으로 오기 전에 그때부터 얘를 지금 키웠으니까, 음, 구독자님한테 선물, 그 다음에 단지다육 사장님께서 협찬 이렇게 하셔가지고 선물 주셨던 다육이에요. 그 당시에 이 녀석이 가격대가 좀 있는 녀석이었었는데, 어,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laughs> 이상하다. 이제 열두 시 조금 넘었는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오늘따라 허기가 진다. 음. 쉐이크를 먹어야 되겠다. 어, 참 제가 <laughs> 다이어트 했다고 하니까 저한테 식단 그거 공개해달라고 이제 하시는데, 저 식단이 없어요. 제가 쉐이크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 진짜 세상 너무 편하고 쉬운, 음, 먹고 싶은 걸 참는 게 어려운 거지, 식단 자체는 제가 애쓰지 않아도 되는 그냥 쉐이크를 제가 먹어버렸기 때문에, 전에 그 제가 이전에도 이전에도 삼십 킬로그램 감량을 했었어요. 한 칠, 팔 년 전에도. 그때도 제가 뭘 했었냐면, 그때는 제가 해독주스 다이어트를 하고, 진짜 맨날 맨날 해독 주스를 삶아대고 야채를 다듬어대고 저 진짜 그거 했었거든요. 음, 그걸 하면서 제가 어쩌면 그때는 뭐 일이 많지 않았으니까 <clears throat> 그때는 그런 걸 하면서 제가 뭐 그냥 힐링하면서 그냥 했을 수도 있어요. 먹는 거 그 다듬고 야채 다듬고 막 이러면서. 근데 지금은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걸 하면서 보낼 시간도 없고 그런 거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또 그냥 편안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쉐이크 탁 타서 먹는 게 지금은 너무 좋아요. 진짜 우리 남편이 나한테 말도 안 되는 걱정을 하는 게 자기가 그러다가 그 먹는 맛을 잊어버릴까 봐 걱정된다면서, 응? 제가 막 그렇게 쉐이크만 먹고 씹어 먹는 거 안 먹고 막 이러니까 진짜 그랬었는데 제가 진짜 코웃음이 나, 코웃음이 진짜. 내가 지금도 먹는 거가 이렇게 먹고 싶어가지고, 응? 그러는데 어디서 <laughs> 되도 안 하는 그런 소리를, 에휴, 뭘 모르는 거죠. 네, 이거 빼줄게요. 저거 돌이에요. 여기에다가 완전 완전 그냥 딱 맞는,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냥 딱 맞게 제 스타일. 원래 내 스타일. 이게 왜 원래 제 스타일이었냐면 제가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웠던 다육맘이었기 때문에요. 공간이 절대 여유롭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넉넉하게 다육이를 심어본 적이 없거든요. 음, 베란다에서 요 정도 사이즈 화분을 뭐 쓸 일도 없지만 일단 십 센티미터가 넘어간다. 그러면 완전 왕대 사이즈 저는 화분이었거든요. 근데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면서도 어, 종류보다는 이제 어떤 그런 예쁜 다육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뭐 좀 십사 센티미터까지도 쓰신다고는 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보니까 메탈 프라임 금이 얼굴 세 개씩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가격이 삼만 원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선물 받을 땐 이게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인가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벌써 한참 됐죠. 햇수로 치면 한 삼 년 됐죠. 이렇게 다육이 가격이 이렇게 그래도 잘 키웠죠? 애기 떼어서 매니아 언니한테 나눔도 하고 했었어요. 애기가 예쁘게 들어앉아 이렇게 있었던 애를 떼서 표시도 안 나고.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메탈 프라임금도 음. 풍성하게 풍성하게 이렇게 음. 얘가 마른 잎이 와 흔들리는 거 보이셨어요? 마른 잎이 조금 지저분하게 좀 이렇게. 근데 얘 자체가 몰끔한 그런 타입이 아니라 약간 좀 지저분한 타입. 자, 이렇게 메탈 프라임 금 먼저 분갈이 했고요. 자, 그리고 요 녀석도 분갈이 할 거예요. 얘도 커. 얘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야 뭐 워낙에 유명한. <laughs> 와, 얘도 마른 잎을 좀 먼저 뗀 다음에 지금 그림자가 좀 지고 있어요. 아, 애기가 애기가 또 크고 있네요. 자, 애기 뛸 때 잘못 떼어서 마른 잎 뛸 때 이제 애기가 띄어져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그건 좀 기분이 좋진 않잖아요. 내가 애기를 일부러 분리시키는 거랑 또 다르니까. 그래서 나머지 애기는 화분에서 뽑은 다음에 이파리를 띄도록 할게요. 와, <laughs> 너무 잘 컸다, 얘도.
음, <laughs> 뿌리 봐. 뿌리 봐, 뿌리 봐. 대단, 대단하다. 와, 그때 세상에 배수층을 어마어마한 마사로 배수층을 했네. 마사 사이즈가 무슨 짱돌만 해. 얼마나 무겁냐고요, 화분이. 근데 마사 너무 예뻐. 대글대글. 와, 뿌리가, 뿌리가 뭐, 좋다. 진짜. 음. 자, 그래서 음, 굵은 뿌리를 몇 개 잘라내고, 자, 이렇게 아메스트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laughs> 아메스트로를 이제 녀석도 딱 맞는 화분에다가 딱 맞는 토분, 토분을 하나 찾아가지고 오겠습니다. 헐, 화분이 껴가지고 안 나오네. <laughs> 한번 빼볼까요?
뭐야? 됐다. 음, 이렇게 완전 그냥 흙 범벅 범벅. 여기도 이렇게 뿌리가 화분 주변으로 이렇게 어, 너무 잘한, 너무. 여기 뭐 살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 정도만 뭐 해도 훌륭합니다. 자, 뿌리 이렇게 이 정도 넣어주고, 음, 이렇게 약간 좀 거친 듯한 흙을 음, 넣어줍니다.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대롱대롱 걸려있어. 그냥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뭐 어떻게 해도 어떻게 심어놔도 얘는 잘 살 거니까 믿음이 있습니다. 얘는 아무렇게나 해도 잘 살 거라는. 약간 자꾸 분갈이를 해서 화분을 넓혀주는 게 답이 아닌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이것도 다 해봐야 돼. 제가 화분 분갈이를 막 할 때 프리티다육 사장님이 저한테 그렇게 하는 게 능사가 아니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는 이해를 못했어요. 답이 없어. 계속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는 이해를 못했었는데 지금은 아 그래, 다육이가 그냥 굳어지게 그냥 요 화분 안에서 자꾸 작은 데로 이렇게 옮겨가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굳혀지게 만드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조금 다육이가 크면 큰 집에다 또 옮겨주고 또 옮겨주고 제가, 제가 계속 그걸 한 거예요. 지난 그 지난 이 년 동안은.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란 생각이 부뜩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빵 터지게 다시 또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분갈이를 좀 해주고 있어요. 자, 메탈 프라임 금하고 아메스트로 오늘 작은 화분에 양을딱지게 몰아서 분갈이를 다시 합니다. 보시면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왜 꼭 저렇게 하나. 근데 음, 제가 지금 횟수로 이제 육 년 차가 됐거든요. <laughs> 육 년 차가 되다 보니까 공간을 계속 줄 수 없다는 거, 막 이런저런 생각들 되게 많이 하게 되네요. 이십, 이거 이십일 년 구월에 분갈이했어요. 메탈 프라임 금. 와, 분갈이 할 때가 되기도 했었네요. 자, 메탈 프라임 금, 그 다음에 아메스트로 분갈이 이렇게 했어요. 자, 제가 좋아하는 토분에다 분갈이 이렇게 했고요. 이 녀석들 예쁘게 키워서 다시 또 소식 전할게요. 아, 그림자가 져서 진짜 별로다. 여기도, 여기도 너무 예쁘죠? 이 녀석들 스프레이 칙칙 한번 해볼까요? 균킬, 둘 다 균킬을 이렇게 살짝, 음, 이렇게. 자, 토분구역으로 가져가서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